마관, 마법 관통력 아이템 관련된 아이템, 뭔가 말이 이상한데? 마법 관통력 관련된 아이템들을 가져왔어요. 아이템 하면은 이제 공허의 지팡이랑 리안드리 고통, 그리고 신발, 이렇게 세 개가 있거든요, 기본적으로. 거기다가 마법사의 최후, 그리고 두 개는 그냥 아무렇게나 가볼게요. 이 네 개가 메인템입니다. 이 네 개가 메인템이에요. 일단 처음 템은 마법의 최후를 먼저 가볼 거예요.
티모 티모 티모.
상대하는 게 마오카인데요. 한 대 톡, 아! 한 대 톡, 아! 한 대 톡, 아! 한 대 톡, 아! 이거 미니언 먹고요. 한 대 톡, 아! 이거 먹고요. 한 대 톡, 아! <laughs> 아, 쟤 왜, 왜 저래? 저 어떡하죠? 쟤 피 없어요. 괜찮겠어? 아! 좋아요, 좋아요, 좋아요. 톡, 톡, 톡. 아, 평타 한 대 안 나갔네. 아, 나쁘지 않아요. 툭툭툭툭툭툭툭 툭, 툭, 툭. 어, 평타가 나가버렸구나. 평타가 나가버렸어요. 음, 멋있어요. 자, 제가 봤을 땐 똑같이 하면 될 것 같아요. 톡, 어, 예. 톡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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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톡. 쟤 괜찮을까요? 어, 큰일 나버렸네, 이거. 어이구, 어이구. 톡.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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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타면은 완벽해. 한 대 톡. 뒤로 쭉 빼면은 돼요. 뒤로 쭉 빼야 돼요. 그리고 한 대 톡, 톡. 대포 먹고요. 그리고 다시 한 대 톡. 아, 제가 봤을 땐 멘탈이 나갔습니다. 톡, 톡, 톡. 어, 이거 잡았는데요. 톡, 톡. 어이구. 아이고. 아이고. 마오카이는 제가 봤을 때 멘탈이 나갔어요. 친구. 어, 친구, 친구, 친구. 오케이, 나 여기 있어. 자, 숨어요. 마오카이가 여기까지 오겠죠? 안 오면 뭐 어쩔 수 없는 거고. 미아 표시를 해줍시다. 근데 와버렸네요. 이렇게 톡, 톡, 톡. 한 대 더. 반피가 됐어요. 어어, 호호호호호. 호호. 한 대 톡, 두 대 톡, 세 대 톡. 반피가 됐어요. 한 대 톡, 톡. 좋아요. 이거 버섯으로 일단 정리를 해볼게요. 모르가나가 와버렸어요. 야, 안 와도 됐었는데. 자, 마오카이는 어디 있을까요? 왠지 모르게 요쯤에 있을 것 같아요. 어, 여기 있네? 아이고, 잡혀버렸네.
오, 마오카이는 멘탈이 박살난 게 분명합니다. 톡, 톡, 어이구, 톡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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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톡. 죽었어요. <laughs> 안녕. 한 대 톡, 톡, 한 대 톡. 아, 반피는 이제 되지가 않아요. 하지만 삼분의 일을 깎았어요, 제가. 안녕. 한 대 톡, 두 대 톡, 세 대 톡. 아, 거의 반피가 됐어요. 이거 먹으러 오겠죠? 아, 그렇게 먹겠다. 한 대 톡. 어어, 큰일났다, 큰일났다, 큰일났다. 톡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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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톡. 안녕. 한 대 톡 빼고 좀만 기다렸다가 한 대 톡, 톡 빼고 좀만 기다렸다가 한 대 마무리 톡 치려다가 버섯 밟기 하고요. 난타, 난타, 났어요. 저 친구는 죽어요. 어, 이때 됐다. 안녕. 어, 친구야? 오, 톡, 톡, 톡. 오, 버섯 톡. 아, 버섯 안 밟았네. 그럼 하나 더. 톡, 톡. 좋아요. 또 잡아버렸네. 한 대, 두 대, 세 대, 네 대, 다섯 대, 여섯 대, 일곱 대, 여덟 대. 어? 아, 예. 안녕. 한 대 톡, 두 대 톡, 세 대 톡, 네 대 톡, 다섯 대 톡, 여섯 대 톡, 일곱 대 톡, 여덟 대 톡, 아홉 대 톡, 열 대 톡, 열한 대 톡, 어이구, 열두 대 톡, 열세 대 톡, 열여섯 대 톡. 와, 진짜 끈질기네요, 저 친구, 진짜. 아, 이거 어떡하지? 하하. 톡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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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톡. 어, 뭐야? 어, 나 타워 부시고 있었는데요. 톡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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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톡. 어, 어, 잠시만, 잠시만. 타임, 타임, 타임. 와, 이러면 진짜 아파요. 도망, 간척하면서 톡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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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톡. 한 대, 두 대, 세 대, 네 대. 어이구, 큰일 났다, 큰일 났다. 다섯 대, 여섯 대, 일곱 대, 여덟 대, 아홉 대, 열 대. 어, 진짜 맷집 진짜 장난 아닌 것 같아요. 마관 신발로 바꿀게요. 마관 신, 마관 신발이 어딨죠? 어, 요거. 이걸로 바꾸고 툭툭.
나무. 나무를 위한 템트리라서 다른 애들은 그냥 없어져요. 마술 할 수 있어요. 마술 보여드릴까요? 이것도 일종의 마술이에요. 내가 없어졌잖아. <laughs>